<laughs> 미안해요.
음?
<laughs> 미안해요. 안녕하세요. 어른쟁이들 보미입니다.
진이에요.
어른쟁이들 서비입니다.
오늘도 저희가 편의점에서 신박한 음식 사가지고 와봤어요. 그 치즈 초코파이. 이게 맛이 있을까? 먹어봤어?
나는 처음 보는 거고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.
나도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네.
나온 지는 좀 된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.
응, 근데 좀 느끼하지 않을까요?
좀 맛있을 것 같은데?
야, 근데 좀 궁금한 게 <laughs> 궁금한 게 어?
예. 어, 코 파고, 코 파고 있어.
그거 안 팠어! 야! 이게 초코파이가 매력은 이 가운데 있는 마시멜로잖아. 그럼 이게 솔직히 치즈가 들어갈 때가
음.
빵!
아, 빵에서 치즈 맛이 난다는 거야?
어, 그럼 훨씬 맛있겠다.
맛있겠네. 이쁘게 이쁘게 까야 돼.
네.
몇 개 들었나요?
여섯 개요.
음.
짜잔.
어, 정말 맛이 궁금합니다.
야, 이거는 칼로리가 하나에 백사십이야. 이거는 별로 좋지 못한 별점을 받을 거예요.
코코아 분말이 이 점 이 퍼센트 들어있고요. 코코아 멘스가 영 점 일 퍼센트 들어있고요. 체다 치즈 분말이 일 점 영 퍼센트 들어있고요.
아, 졸려. 누가 강의하네. <laughs>
자, 비주얼은 기존의 초코파이랑 다를 게 없어요. 어? 크기가 좀 작아진 것 같아, 옛날 초코파이보다.
어떤 것 같아요?
음.
맛있네요. 음, 치즈가 냄새가 나는데 치즈 맛은 강하지가 않아요. 생각보다.
음, 맞아.
그래서 초콜릿이랑 치즈랑 섞여, 섞여서 약간 바나나 향이 나는 것 같지 않아?
아, 맞아, 맞아.
응, 진짜 근데 진짜 나도 그 생각했어. 바나나 맛이 나요. 치즈 초코파이에서.
오늘도 별점을 매겨보도록 할까?
그럴까? <laughs> 너무 좋아.
저는 사 점 드리겠습니다. 약간 진짜 치즈와 초코가 어울 섞여서 오리지널 초코파이를 다시 한번 생각나게끔.
아, 졸려.
지니의 별점은?
저는 삼 점 드릴게요. 다른 거하고 맛이 너무 고만고만해요.
괜찮아.
다른 음식.
다른 초코파이하고.
다른 초코파이 뭐?
그래서 막, 어, 색다르다 이게 없어요.
아, 그 일반 초코파이랑 치즈 초코파이랑 맛의 차이가 크지 않다는 말이구나.
네.
음. <laughs> 저의 별점은 <clears throat> 음, 일 점. 왜냐면은 맛이 없어. <laughs> 맛이 없고 있어도 안 먹을 맛이다.
내가 먹을래 이거.
그 오빠 먹어요. 먹다 보니까 느끼한 맛도 있어요. 뭔가 치즈여서 그런가? 나는 별로 맛이 없는 것 같아요.
아, 오늘 롯데네.
어, 오늘 롯데야.
저번에는 혜택 깠잖아.
그러니까 <laughs> 해태, 해태 거 막 맛없다고 내가 막 뭐라고 막 롯데 거 맛없다고.
오늘은 롯데 까버려.
오늘은 제가 맛이 없다고 했지만 다음번 음식은 맛있다고 할 거예요. 왜냐면 <laughs> 맨날 맛이 없다고 하면 안 되니까.
뭐야 그게.
몰라. 나도 몰라. <laughs> 다음번에는 맛있는 음식 갖고 올게요. 안녕.
안녕.